당시 이들의 신호가 마지막으로 감지된 고속도로 인근에서는 눈폭풍 사태로 이십이 중 연쇄 추돌 사고가 발생해 두 명이 숨지고 열여섯 명이 다친 바 있습니다. 미국 그랜드 캐니언을 여행하던 한국인 여성 세 명이 연락이 끊긴 것은 현지 시각 지난 십삼 일 오후 세 시쯤. 서른세 살 이모 씨와 그의 어머니인 쉰아홉의 김모 씨, 그리고 쉰네 살의 김 씨 친동생은 당시 그랜드 캐니언에서 라스베이거스로 이동하고 있었는데 고속도로 중간에서 이들의 렌터카 위성 항법 장치 지피에스 신호가 끊긴 겁니다. 당초 여행을 마치고 귀국하려던 이들이 연락이 두절되자 한국에 있는 가족이 실종 신고를 했습니다. 당시 이들의 신호가 마지막으로 감지된 고속도로 인근에서는 눈폭풍 사태로 이십이 중 연쇄 추돌 사고가 발생해 두 명이 숨지고 열여섯 명이 다친 바 있습니다. 미 현지 수사당국은 실종 위치와 시간이 사고와 거의 일치하는 만큼 두 사건 간 연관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엘에이 총영사관 측은 사고 현장 인근 우회로까지 헬기 등을 동원해 수색에 나섰지만 이들을 찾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담당 영사를 현지에 파견해서 경찰들과 적극적으로 협력하도록 조치했고, 주정부, 지역 경찰에도 신속하고 철저한 수사를 요청했습니다.
애리조나 현지 교민들은 그랜드 캐니언 인근 겨울 폭풍에 주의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랜드캐니언 출발된 맑은 날씨였는데 그 몇 시간이 이게 좀 달리다 보니까 갑자기 이렇게 날씨가 좀 많이 바뀌면서 순간적으로 그런 눈폭풍을 이렇게 만났습니다.
외교부는 실종자 가족을 지원하는 등 필요한 영사 조력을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